얘들아, 이게 76번이 이 문제 자체는 난이도가 높진 않지만 이 개념이 정말 중요한 개념 중에 하나야. 576번은 내가 수업 때 중요하다고 하는 건 진짜 중요한 거야. 알겠니? 너희가 F1이 2고 F2가 6이야. 하필이면 얘들아 너희가 1,2부터 2,6까지잖아. 그럼 기울기 몇이야 얘들아? 1,2부터 2,6까지 기울기가 지금 몇인 거야 얘들아? 기울기가 4인 거 맞아 얘들아? 기울기 4인 거. 그래서 한번 내가 한번 그려볼게. 여기 어딘가에 1,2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여기 어딘가에 2,6인데 이런 건 비율을 좀 맞춰서 그린다기보다 얘들아 직선이 좀 생각보다 좀 누워있게 그리는 게 좀 편해. 너무 가파르게 그리면 문제를 풀 때 좀 힘들단 말이야. 이 요령까지 아는 게 실력이야. 그림을 그릴 때. 그러니까 내가 fx를 그려야 되는데 내가 여기 1,2부터 2,6까지 미분 가능하면 연속인 건 당연한 거니까. 맞아 얘들아. 저거는 얘들아 끊어지지 않게 그려줘야 되겠구나. 이렇게 좀 볼 수가 있는데 fx가 얘들아 2x부터 몇 x 사이에 있는 거야? 2x부터 3x 사이에 있는 거야. 됐니 얘들아? fx가 2x부터 3x. 근데 2x가 얘들아 어떤 직선이냐면 좀 비율이 안 맞아서 그림을 조금은 좀 수정하긴 해야 되겠다 얘들아. 여기가 얘가 더 가파르게 그리긴 해야 돼서 여기쯤에 얘들아 이제 좀 그림이 말은 안 되는데 1,2가 보고 여기쯤에 얘들아 이제 2,6이 있다고 그릴게. 얘들아 y는 2x란 직선은 얘를 지나는 직선이잖아. 이게 y는 2x고 y는 3x라는 직선은 얘를 지나는 직선이 되는 거잖아. 0보다 클 때. 그러니까 fx가 얘들아 어떻다고? 주황색과 주황색은 없고 연두색과 얘들아 보라색 사이에 얘들아 함수가 그려져야지 되는 거야. 내 말 이해돼 얘들아 무슨 말인지. 근데 0보다 클 때니까 우리 그러면 limit x가 0으로 갈 때 fx에 대해서 한번 추정을 해보자 이거야. 맞니 얘들아? 함수가 이렇게 사이에 그려줘야 되는데 이렇게 사이에 그려줘야 되는데 어때? 여기 몇으로 가줘야 돼 얘들아? 극한값은 0으로 가줘야 되는 거 맞아? 그러니까 얘는 얘들아 0으로 수렴을 할 거라고. 그래야 연두색부터 보라색 사이에만 그려질 수가 있을 거니까. 이걸 기하학적으로 이해를 해줘야 돼. 알겠니 얘들아? 이 둘 사이에 그림을 그리게 되면 어때? 여기는 좀 널찍하게 그릴 수 있겠지만 가다 보면 얘들아 어때? 거의 어디를 향해 가야 돼? fx가 원점을 향해 가야 되겠지. 됐니 얘들아? 0보다 클 때니까. 그래서 fx는 여기서 뻥 뚫려 0보단 크다 그랬으니까 뻥 뚫어놨을 뿐이야. 뻥 뚫어놓은 0,0부터 그림이 이런 식으로 그려줘야 되는 거야. 이런 식으로.
요 말 이해돼? 그러니까 막 삐져나가면 안 돼, 얘들아. 이렇게 삐져나가면 안 되는 건데 사이에 있어야 되는데, 근데 중요한 건 요 점을 지나야 되고 얘들아 요 점을 지나야 되는 거잖아. 0,0부터 출발을 했는데 내가 여기를 뭐 이렇게 P라고 놓고 여기를 Q라고 놓게 P랑 Q를 지나야 돼. 교점의 형태 문제야. 또 뚫거나 접하듯이 뚫거나 아니면 뭐하거나 접하거나 셋 중에 하나밖에 없는 거 맞아, 이 세상의 교점은. 근데 뚫는 것도 뚫는 거고 접하듯이 뚫는 것도 뚫는 거잖아. 뚫는 순간 얘들아 이렇게 뚫어버리는 순간 벌써 끝났지. 사이에만 있어야 되니까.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너희네 얘들아 이게 가다가 이렇게 한번 접하고 이런 식으로 얘들아 그림이 그려질 수밖에 없겠구나. 만약 얘들아 1,2에서 초록색 직선과 접할 수밖에 없고 2,6에서 보라색 직선과 접할 수밖에 없다는 건 필기도 필요 없고 아무것도 필요 없어 얘들아. 이건 기하학적인 이해를 물어보는 거야 너희한테. 어쩔 수 없이 얘들아 기하학적인 그 이해를 너희가 해줘야 돼. 그래서 f-1은 몇이야? 그래서 초록색 직선의 기울기니까 2. F-2는 보라색 직선의 기울기니까 몇이야? 3 돼서 정답은 5가 되는데, 이건 너희가 이제 아예 얘들아 마음속에 딱 자리 잡은 사람들은 상관이 없는데 그게 아닌 친구들은 정말 많이 고민해야 될 문제 중에 하나야. 알겠지 얘들아? 접해야 되니까 초록색과 보라색 자체가 그 점에서의 fx의 접선이 될 수밖에 없겠지. 알겠니 얘들아? 이렇게 좀 상상을 같이 해줬으면 좋겠고.